안녕하세요, 이태건입니다. 오늘 매매 한번 복귀해 보겠습니다. 한일사료 이제 봤었는데 급락시 한번 해보자 라고 아침부터 말씀을 드렸고, 하림 마니커는 좀 판단을 못했어요. 베셀도 오늘 시초가부터 했으면 좋았을 건데, 제가 요즘에 애기가 유치원 가는데 딱 그 시간이 여덟 시 사십오 분, 오십 분 딱 요때라 가지고 그때 신생아를 제가 또 케어해야 되니까, 아 이게 애기가 두 명이니까 집중해야 되는 시간에 집중을 잘 못하게 되네요. 그래서 장전의 어떤 매매들이 조금은 쉽지가 않아서 이 부분은 제가 어떻게 할지 고민해 봐야겠습니다. 씨제이, 씨제이씨푸드 샀는데 안 가서 이렇게 바로 비중을 줄였고요. 다 컷 해버렸고, 아침부터 손절로 좀 시작했습니다. 대성에너지 음봉 주면 해보자. 그래서 대성에너지를 음봉 주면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고 여기서부터 봤죠. 그래서 봤는데 안 가더라고요. 그래서 컷을 하고 다시 샀어요. 예. 그래서 상에 좀 팔고 나머지는 그냥 매수가에 팔았는데 결국 다시 사긴 갔죠. 예, 좀 아쉽더라고요. 강한 종목이라서 좀 갈 것 같았는데 하림도 샀는데 안 가서 그냥 바로 컷. 하림도 돌파를 못해서 오늘 씨제이씨푸드 하림 손절을 했고, 대성도 일단 한번 손절했다 다시 수익 낸 거라 가지고 쉽지가 않았습니다. 대성에너지는 비중을 좀 들어갔죠. 음, 오늘 수익 낼 게 없을 것 같아 가지고 배팅을 한번 해봤습니다. 그리고 지에스이도 같이 한번 해서 수익 냈고요. 이때 상갈 때 지에스이도 사서 수익 내고 나왔고, 제가 매매 쉴 때 베셀이 좀 움직여서 이런 걸 못했고, 셀트리온도 좀 못했고, 한신기계, 예, 한신기계도 돌파 자리가 오늘 다 무너져서 안 하려고 했는데 또 안 하는 것도 돌파하더라고요. 저 좀 짧게 커트하고 나왔는데 슈팅이 막 나와버리는, 예, 그런 모습입니다. 그래서 이건 뭐 같이 할 수가 없었어요. 자화도 일단 좀 팔긴 했는데 중기로 보는 분들은 자화 그냥 홀딩 하셔도 됩니다. 길게 보면 되니까. 그리고 한일 사료를 입질했는데 바로 가서 이게 좀 아쉬웠습니다. 이렇게 급락한 종목들은 단타가 잘 나옵니다. 이때는 진짜 한 개만 샀는데 <laughs> 수익이 오 퍼센트 나서 팔았고, 다시 이제 저가 깨지면 모아가지고 이때는 것도 한 뭐 이삼백 사서 수익 내고 나오고, 막판에도 이제 모았죠. 또 한 이삼백 모았다가 수익 내고 나오고 했습니다. 그리고 삼립도 밀려가지고 구름대에서 살만하다고 했고 좀 올라오더라고요. 케이지 스틸도 짧게 했죠. 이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. 그래서 아침에 손절 한 세 개 했는데 일단 여기서부터 복구가 좀 되고 있는 거죠. 십사 분, 십오 분 넘어갈 때죠. 그래서 일단 말씀드리고 십육 분에 이 퍼센트 나와서 컷. 네, 여기서 컷 말씀드렸습니다. 저는 아마 이때 비중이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아서 여기서 아마 비중이 위에 대놓은 게 팔린 것 같고, 이제 여러분한테 여기서 컷하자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면 이렇게 다 패대기 쳐서 좀 조심해야 됩니다. 이화 좀 들고 있었는데 튀면은 팔 생각이다 했습니다. 추가를 오늘 하기가 좀 겁나더라고요. 장이 좀 어려워서. 한일사료 내려오면은 이제 보자고 했고, 그리고 로스웰이 보니까 상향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스트 아시아 좀 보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한 시 사십삼 분 맞죠? 여기서 매수해서 반매도하고 남은 거는 여기서 다 털고 다시 한번 사봤는데 안 가서 커트, 안 가서 커트 사서 바로 커트 했습니다. 이때 로스웰 풀려가지고 그냥 커트하고 이제 안 봤죠. 그래서 이스트 아시아는 약수익으로 마무리했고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종목들 몇 개 오버하려고 사본 것들이 있는데, 이화공영 돌파 자리라서 다시 사서 한번 넘겨보고 있고, 클래시스가 투시는 매도인데 구름대 반등 자리라서 한번 좀 봤고요. 그리고 한일사료는 원래 오버하려고 했는데 수익이 나서 그냥 매도를 했고, 그 다음에 베이징 봉쇄 얘기 계속 나오고 있어가지고 관련해서 한솔로지스틱스 요거 사서 한번 오버해보려고 두 번 정도 샀습니다. 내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고요. 오늘 매매는 이렇게 해서 마감한 것 같습니다. 같이 참여하실 분들은 톡방에 오셔가지고 매매 같이 해보도록 하죠. 무료로 운영되고 있고요. 톡방에 오셔가지고 누구든지 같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